자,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은요, 이사야라는 곳에서 말씀을 나눌 거예요. 이사야라는 라는 예, 놀랬지? 자, 이사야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게 됐어요. 근데 어떻게 만났냐면요, 천사들이 하나님께 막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막 이렇게 하면서. 아, 힘들다 얘들아 이제. 자, 그런데 이렇게 이 모습을 본 이사야가 우와, 하나님이다. 근데 마음에 두렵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너무 깨끗한 분이셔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 나는 더러운 죄인이라 죽을 수도 있어. 어떡해? 하나님, 저는 나쁜 말도 많이 하고요, 나쁜 생각도 많이 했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그 천사가 숯, 빨갛게 달궈진 뜨거운 숯을 가지고 와서 이사야 입에 대어 주었어요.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너는 더 이상 나쁜 사람이 아니야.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해 줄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자 이사야가 하나님 감사해요 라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야, 이사야야, 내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죄를 많이 짓고 잘못들을 많이 지어서 저 사람들한테 내 말을 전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누가 없을까? 그때 이사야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제가 할게요. 제가 가볼게요. 제가 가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할게요. 이사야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큰 사랑으로 이사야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점점점 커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누구누구야, 이것 좀 해줄 수 있겠니? 누구누구야, 너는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럴 때 하나님, 저는 못해요. 저는 하기 싫어요. 이러한 친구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해볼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세요. 라고 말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자, 유치부 그렇게 친구들은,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아멘!
아멘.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연습을 누구한테 하느냐? 부모님께 하는 거예요. 부모님께. 우리 부모님께, 부모님이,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 너 조금 티비를 조금만 봤으면 좋겠어. 마, 맛있는 이, 이, 이 음식을 잘 영양소 있게 먹었으면 좋겠어. 말씀하실 때 아 싫어, 나 먹기 싫어. 아 텔레비 더 볼 거야. 더 늦게 잘 거야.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아니라 그래, 부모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내가 순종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부모님께서 아 이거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말씀하실 때 엄마 내가 도와줄게, 아빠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엄마 아빠를 도와서 집을 더욱더 잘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일들이 잘 준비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 친구들 더 크게 잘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서진배, 너도 그렇게 해야 돼? 자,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되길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만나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네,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순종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 연습으로 사랑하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친구들이 되어져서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아름다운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과 부모님과 어, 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하나님 크신 사랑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물리쳐서 하나님 모여서 함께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지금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넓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이 시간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며 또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과 부모님들과 함께하는 모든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